안녕하세요, 비전학생회 친구들. 벌써 사순절이 네 번째 주를 지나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지난주에 공과에서 배웠던 것처럼 내 앞길을 예비해 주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았나요? 오늘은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 창세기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의 이삭 이야기를 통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공과를 통해 배우는 창세기는 성경의 첫 번째 책입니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이것이 누구누구의 족보다 라는 문구로 내용이 전환되곤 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앞으로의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쌍둥이 아들의 이야기로 내용이 진행될 것을 알려줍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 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땅과 후손과 축복의 약속이죠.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처럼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것은 단순히 한 가족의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로 인한 저주를 없애고 사탄을 패배시키는 구원 계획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축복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리브가의 불임은 이 모든 약속을 곤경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이 기도할 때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리브가가 기적적으로 임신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방식이 이해가 되나요? 하나님은 가능성이 희박한 일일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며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하고 쌍둥이는 뱃속에서부터 싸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당황한 리브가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자 하나님이 대답해 주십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언이 창세기에서 전개되고 실현되었으며 장차 약속의 후손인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과 뱀의 후손인 에서의 후손 에돔이 전쟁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의 실현을 특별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고대에는 장자에게 모든 유산과 복을 물려주었는데 하나님은 동생 야곱에게 모든 유산과 복을 약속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방식으로 언약을 지켜나가십니다. 약속의 대상이 약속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들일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자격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사랑과 은혜를 값없이 받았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삭이 겪은 기근 사건은 하나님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분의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이삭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고 블레셋 지역의 그랄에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랄에서 이삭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행여 블레셋 사람들이 아내를 빼앗기 위해 자신을 죽일까봐 리브가가 자기 누이라고 둘러댔습니다. 이삭이 하나님 앞에서 비겁하게 굴고 약속을 신뢰하지 못했음에도 또 가뭄과 같은 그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신 약속을 이뤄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복을 주었고 그랄 땅에서 큰 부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할 정도에 이르렀고, 이에 이삭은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를 피해서 브엘세바로 올라가게 되었죠. 그리고 거기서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격이 없는 이삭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 학생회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처절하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신실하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